예, 오월은 가정의 달이고요. 또 결혼식이 많은 달입니다. 왜 그런가 생각해 보니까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하객들이 오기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공휴일도 간간히 있다 보니까 올해 결혼식을 많이 하는데요. 오래전에 어, 결혼식에 참석한 어, 경험이 있습니다. 하객으로 참석을 했는데 양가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목사님을 주례자로 모시고 또 목사님께서 기도를 하셨어요. 기도 시간이 되어서 어, 목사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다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이 새롭게 출범하는 가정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특별히 남편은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하시고 아내는 남편을 진심으로 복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laughs> 옆에 있던 어떤 청년이 콧방귀를 끼면서 놀고 있네, 웃기고 있네, 이런 태도로 반응을 보이는 것을 제가 옆에서 느꼈습니다. 현대인들에게 복종한다는 것, 순종이란 말도 마음에 좀 불편함이 있지만 복종이란 말을 아마 처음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 친구는 불신 친구 같아요. 그러니까 아주 불쾌한 그런 어, 표시를 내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그렇죠? 현대인들은 복종이란 말을 군대에서나 사용하는 것이지, 예, 결혼하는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말을 들으니까 너무 충격을 받은 거죠. 그래서 참 그런 반응을 보이는 걸 보면서 어쨌든 현대인들에게 이 복종이라는 단어 자체가 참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불편함을 주는 그런 단어임에 분명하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낀 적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오늘 시대는 상호 존중의 시대입니다. 남자이든 여자이든 서로가 동등한 위치에서 어, 서로 상호 보존적인 상호 협력 관계에 있는 것이 현대인들입니다. 맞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에베소서 오 장은 가정에 관한 그런 말씀이 뒷부분에 나오는데요. 특별히 오늘 가정을 말씀하실 때에 아내 되는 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바울이 남편에게 뭐라고요? 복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과 다르게 이천 년 전이잖아요. 바울 시대에도 이 복종이라는 단어가 상당히 불편한 그런 용어였음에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예, 이 불, 복종이라는 단어는 예, 수직관계죠. 예, 수직관계. 종속관계에 있다 보니까 그냥 종들이나 복종하는 것이지, 그렇잖아요. 그런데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하니까 이 말씀이 어찌 보면 그 당시에 통용되는 그런 용어로서 바울이 말했는가, 아니면 그런 차원이 아닌 다른 차원에서 복종이란 단어를 사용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미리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시의 시대를 반영하는 그런 차원에서 바울의 아내는 남편이 하늘 같은 존재니까 복종해라 이런 의미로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다른 의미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일 절을 한번 볼까요? 읽진 않았지만 이십일 절, 예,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을 읽어보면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뭐라고 했습니까? 피차 복종하라고 했습니다. 아내에게만 특별히 복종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피차 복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복종이란 의미는 피차 복종해야 되는데 복종의 의미가 다르다는 거죠. 복종의 방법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분들에게 양해를 먼저 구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오늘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라 했는데 남편이 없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내가 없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혼생활 이제 많이 하시고 남편 먼저 천국에 가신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우리 젊은 분들은 아직 결혼하지 않은 미혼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나와 상관없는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은 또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음 문을 열고 이 말씀을 들으시면 여러분 모두에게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짧은 시간에 그러면 어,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했는데 이 복종의 의미가 뭔가 하는 것을 먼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십이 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아내들이여. 아멘. 여기 말하는 복종이라는 수직관계, 종속관계, 주종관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유교 문화를 우리 오랫동안 고수해 왔습니다. 조선시대만 해도 남존여비 사상이 있었습니다. 남자는 존귀하고 여자는 비천하다. 그래서 여자는 남자의 소유물로, 종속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우리 남자들을 그렇게 이렇게 높이는 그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지고 있지 않았습니까? 하물며 이천 년 전이면 어땠을까요? 고대에는 여인들의 어떤 그 존재감이 없었습니다. 여인들은 남자의 소유물, 아이들도 부모의 소유물로 생각했던 그러한 때였습니다. 예수님 당시 특별히 그랬습니다. 유대교에도 여러 가지 학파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 힐렐이라는 가장 주목받는 학파가 있었습니다. 그 힐렐 학파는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결혼한 아내가 아침에 밥을 태우면, 반찬을 태우면 남편이 이혼을 명령할 수 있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오늘날 같으면 난리 날 일이죠. 난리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여인이 자신의 아내가 외간 남자와 거리에서 대화를 하면요, 그건 정죄했습니다. 죄로 정죄했습니다. 대화도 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남편의 판단에 따라서 이혼을 할 수 있도록 법적으로 만들어 놔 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런 시대였어요. 자, 그런 시대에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시대에 똑같은 의미로서 그렇게 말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창세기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을 때 어떻게 말씀하셨냐니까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차별이 없어요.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어요. 대등한 관계예요. 동등한 관계입니다. 누가 높고 누가 낮은 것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그랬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누구든지예요. 남녀노소 차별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을 살펴보면 많은 여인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렇죠? 특별히 여인들이 많이 따랐어요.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십자가 지실 때도 남자 제자들은 다 도망갔지만요, 그 십자가를 지킨 사람들이 여인들이었어요. 장례를 치를 때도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와 소수의 남자들만 장례를 치렀지 대부분이 여성들이 장례에 함께 동참했어요. 사도 바울이 선교 사역을 할 때 사도 바울의 선교 사역을 정말 적극적으로 도왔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인들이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복음이라는 것은 차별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당시에 차별받는 여인들, 그러나 예수님은 차별하지 않으셨어요. 죄인들도 차별하지 않으셨어요. 세리들도 차별하지 않으셨어요. 아이들도 차별하지 않으셨어요. 복음을 들으니까 여인들이 주님께로 나오는 거예요. 복음에는 차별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차별을 가지고 바울이 오늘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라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이 절 끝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누구에게 하듯 하라? 주께 하듯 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주님을 어떻게 섬기십니까? 상하 관계, 관계 속에서 주님을 섬기십니까? 주종 관계에서 섬깁니까? 물론 예수님 우리의 주인 되시죠. 그러나 우리가 노예처럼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줄로 믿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섬김을 섬기라는 거죠. 두려워서 무서워서 나보다 높으니까 나는 낮은 존재감이 없는 자니까 주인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그런 의미로 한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에 바울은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아멘. 마땅하다는 거죠. 당연하다는 거죠. 정당하다는 거죠. 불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노예제도는 불법이었어요. 노예제도. 그러나 그거 남편이, 아내가 남편을 섬기고 복종하는 것 정당하다는 거죠. 마치 자녀가 부모를 존경하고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 그거는 억지가 아니라 당연한 것 아니겠어요? 정당하다는 거죠. 오늘 바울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듯이 그냥 당시에 세상 사람들이 아내를 구박하고 막 못 살게 해도 그냥 어쩔 수 없이 내 먹고 살아야 되니 남편에게 복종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뭐예요? 주님과의 관계처럼 우리가 주님을 섬기듯이 그리스도인의 아내는 남편을 주님을 섬기듯이 그런 사랑하는 마음으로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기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부교역자로 교구를 담당할 때에 어떤 우리 권사님 한 분 가정을 방문했어요. 이 권사님의 아드님은 선교사님이세요. 그래서 그 가정에 방문해서 제가 깜짝 놀란 게 뭐냐니까 단칸방에 살고 계시는데 단칸방 벽에 포스트잇을 막 수십 장 수백 장을 붙여놓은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런 집은 처음 봤어요. 자신의 아들이 선교사로 나가서 위험한 선교지에서 선교하다 보니 매일 아침에 성경을 읽고 기도하면서 아들을 위한 기도 제목을 한 장 써서 붙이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수백 장이 붙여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 마음이 짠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드리고 또 선교사님 아들을 위해서 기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위로해드렸어요. 아이고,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어디서 선교합니까? 했더니 최전방 개척 사역한대요. 최전방 개척이라는 것은 무슬림들, 분쟁이 있는 무슬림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위험한 그런 상황 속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염려가 많겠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포스트잇을 붙여놓은 거죠. 그런데요, 그 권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어제 아들하고 통화를 했는데요, 아들이 이런 말을 해요. 무슨 이야기 합니까? 엄마, 오늘 내가 누구 만나러 가는데 내 머리 위로 로켓 포탄이 지나갔어. 스릴 넘치지 않아? 스릴 있지 않아? 이렇게 하더라는 거예요. 엄마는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가는데 그 선교사 아들이 하는 말이, 엄마, 나 오늘 친, 누구 만나러 갔는데 머리 위로 로켓 포탄이 지나갔어. 스릴 있지 않아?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여러분, 그 선교사님이 억지로 선교지에 나갔을까요? 누가 시켜서 마지못해 그 전방개척 사역을 하실까요? 주님의 사랑이 너무 크니까, 주님의 은혜가 너무 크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그곳에서 섬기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모든 선교사님이 그렇게 해야 된다는 말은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것이 바로 그런 섬김이 돼야 된다는 거잖아요. 아내가 남편을 섬기는 것도 마지못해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즐거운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라는 그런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 아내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의 남편을 그렇게 섬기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아멘 소리가 별로 안 나오네요. 좀 더 한 번 더 가봅시다. 그러면 이십삼 절에 보니까요, 그러면 왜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말씀하시느냐는 거죠. 우리 이십삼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에. 아멘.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는이라는 것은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내들이여 남편을 남편에게 복종하라, 주께 하라고 하면서 왜 이유가 뭐냐 하는 것을 이십삼 절에 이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설명이 뭡니까? 남편은 아내의 뭐가 된다고? 머리가 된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아내는, 저, 죄송합니다. 남편은 아내의 머리가 된다. 아, 아직까지 마음이 불편, 불편한 분들 계시리라 믿습니다. 복종하라는 것도 힘든데 나, 머리가 된다니 나는 꼬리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남편이 나보다 더 우월하다, 우월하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남편이 머리라는 거죠. 머리. 머리라는 건 뭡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대표다. 대표. 대표라는 거예요. 창세기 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누구를 먼저 만드셨어요? 아담, 남자를 먼저 만드셨어요. 그리고 남자를 만들고 나서 그의 갈비뼈를 취해서 여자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여자를 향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남편을 돕는 배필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남자가 먼저 난 거예요. 이거는 창조 질서에 해당하는 거예요. 창조 질서에. 우리가 어떻게 항변할 수 있는 게예요. 하나님께서 남자를 먼저 만드시고 누구와 언약을 맺으셨습니까? 남자와 언약을 맺으신 거예요. 사도 바울도 그것을 이렇게 인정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팔 절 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아멘. 남성 우월주의를 주장하는 게 아니에요. 창조의 섭리요, 창조의 질서요, 창조의 원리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으로 태어나는 것, 아, 내가 왜 미국 사람으로 태어나지 않고 내가 유럽 사람으로 태어나지 않고 이 대한민국 국민으로 태어났는가, 그렇게 불평하는 사람들도 간혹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한국 사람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갑니다.
내가 남자로 태어난 것 불평하지 않고 남자로서 열심히 살아갑니다. 내가 여자로 태어난 것, 여자로 태어난 것에 대해서 인정하고 열심히 살아갑니다. 만약에 그것을 자신이 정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은 뒤죽박죽이 되겠죠. 하나님께서 알아서 적당하게 남자와 여자를 비율을 대충 맞춰가지고. 그렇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창조의 섭리로, 창조의 질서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마찬가지라는 거죠. 머리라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라는 거죠. 그래서 선악과를 누가 먼저 따먹었습니까? 하와가 먼저 따먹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줬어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하와가 따먹었다 한 적이 없어요. 아담이 따먹었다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대표기 때문에. 대표의 원리예요. 부하가 잘못해도 상사가 책임을 지는 거예요. 대표성의 원리라는 거죠. 그래서 대표에게는 뭘 주냐니까요? 권위를 줍니다. 권위. 대표라는 권위를 줍니다. 그죠? 권위주의가 아니에요. 권위주의는 사실 권위만을 주장하는 게 권위주의예요. 그러나 권위는 뭐냐니까 책임을 지는 것이 그게 뭐예요? 권위예요. 권위예요. 그래서 남편에게는 뭘 줬냐니까 권위와 책임을 동시에 준 줄로 믿습니다. 동시에 줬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보니까 예, 우리가 읽은 이십삼 절 끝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몸의 구주. 이게 그 말이에요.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 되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 교회의 머리 되세요. 그럼 머리의 역할이 뭘까요? 머리의 역할. 나 머리야 까불지 마. 이게 머리일까요? 머리의 역할은요, 몸을 돌보는 거예요. 그게 몸의 구주라는 거죠. 구주라는 거는 구원자라는 거잖아요. 머리의 역할은 몸을, 몸을 돌봐서 몸이 건강하게 돌아가도록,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머리의 역할이에요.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에게 머리됨을, 대표성을 준 이유가 뭡니까? 가정을 잘 돌봐서 가정이 잘 돌아가도록 그런 역할을 감당하도록 남편에게 뭘 준 거예요? 머리의 역할을 준 거예요. 대표성을 줬다는 거잖아요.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이 그것을 잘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한번 또 읽어봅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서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예요. 머리 역할이 뭐라고 했습니까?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고 연결되고 결합되어서 몸이 자라게 하고, 예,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워가도록 역할하는 것이 뭐냐? 머리라는 거예요. 머리라는 거예요.
남편에게 머리로, 남편을 머리라고 한 것은 대표, 권세와 권위뿐 아니라 책임을 동시에 줬다는 거잖아요. 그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아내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남편을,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거죠. 복종이라는 건 뭡니까? 예스맨이 되라는, 되라는 게 아니에요. 로봇이, 로봇이 되라는 게 아니에요. 협력하고 도와주고 존중하고 존경하라는 거죠. 그럴 때 남편이 그 역할을 잘 감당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남자들은요, 남편은 언제 아내로부터 사랑을 느끼는지 압니까? 언제 사랑을 느껴요? 사랑합니다 한다고 사랑을 느끼는 게 아니라 남자들은요, 남편들은 아내가 존중해 줄 때에 사랑을 느낍니다. 존중해 줄 때에, 남편으로서의 남편을 인정해 줄 때에 남편은 사랑을 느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아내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거죠. 남편을 존중하고 남편을 도와주고 협력해주고, 예, 섬김의 사역을 감당하고 사랑하라는 거죠. 그건 누구를 위한 거예요? 결국 자기를 위한 거죠. 결국 가정을 위한 것이라는 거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디까지, 아내들은 어디까지 복종해야 하느냐 하는 거죠. 모든 남자들에게 다 복종해야 될까요? 그거 아니죠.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했습니다. 우리 이십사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아멘. 외간 남자에게 복종하고 존중하라는 게 아니에요. 남편에게 하라는 거죠. 근데 그 앞에 뭐라고 했어요? 예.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 했어요. 범사라고 했어요. 범사. 항상 항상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거죠. 그러면 항상이란 말의 의미가 우리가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남편이 뭐라고 하든 간에, 어떻게 삶을 살아가든, 나에게 어떻게 대하든 상관없이 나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존중하고 사랑하고 도와주고 위로하고 격려해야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면 그런 거죠. 하나님이 금하시는 일을 할 때, 또 진리에 반하는 일을 할 때조차 우리가 남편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복종해야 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남편이 악을 행하는데 남편이 악을 행하도록 남편 아내에게 뭔가를 요구한다. 그럴 때는 순종할 수가 없는 거예요. 끝까지 복종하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하고 박해하고 진리에 반하는 그런 일들을 서심없이 행하도록 아내에게 강요를 한다면 그런 것을 받아들일 수는 없는 거죠. 그것까지 받아들이라는 건 아니에요. 그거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아니라고 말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가 있죠. 남편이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몰라요. 또 예수님을 알지 못해요. 기독교에 무관심합니다. 그리고 친절하지도 않아요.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지도 않아요. 또 선을 베풀지도 않습니다. 아주 이기적이고 구두쇠 같은 그런 남편이에요. 아내에게도 퉁명스럽게 대하고 별로 협조, 협조적이지 않아요. 자, 그런 남편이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남편에게도 순종하고 복종해야 될까요? 존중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복종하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이유를 사도 바울이, 아니 베드로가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에 오 절인데요. 우리 한번 중요한 말씀이니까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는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랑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아멘, 아멘, 아멘. 남편에게 순종하라는 거예요. 남편이 신앙생활 하지 않아요? 힘들게 해요. 잔소리하고 당신 교회 안 나면 저주받아요. 지옥 가요. 이렇게 악담하고 그런다고 남편이 돌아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반대로 하라는 거죠. 남편이 그렇게 예수를 믿지 않고 나를 박해하고 나에게 선한 말을 하지 않고 상냥하지 않을지라도 아내의 매력이 뭐라는 거예요? 아내의 매력은 외모로 꾸리는 것을 넘어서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남편을 향하여 겸손과 순종의 태도를 취할 때 그것이 아내의 미덕이고 아내의 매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내는, 남편은 뭘 보고 매료되는 거예요? 외모로 매료되는 건요, 예, 연애할 때만 그런 거예요. 그죠? 연애할 때는요, 이, 이 뭐가 나와요?
예, 콩깍지가 씌어가지고 다 좋아 보여요. 그러나 일, 이 년 살면요, 안 좋아, 안 좋은 게 보이기 시작하면요, 그 사랑의 마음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거를 바꿀 수 있는 아내의 특별한 비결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겸손과 순종과 존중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남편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우리 아내는 정말 예수를 믿는데 정말 아름다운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구나. 나도 아내가 섬기는 예수님을 나도 한번 믿어봐야 되겠다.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게 정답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시골에 평생을, 평생을 함께 살아왔던 노부부가 있었습니다. 이분들은 점심때가 되면 마당 한가운데 있는 느티나무 아래서 점심을 늘 먹었습니다. 아내는 항상 남편을 먼저 챙겼어요. 항상 남편이 잘 먹을 수 있도록 음식을 다 준비합니다. 그러면 남편은 혹여나 아내가 햇빛에 불편할까 봐 햇빛이 들지 않는 그늘에 아내를 항상 앉히고 음식을 먹었습니다. 너무 다정한 부부였어요. 옆집에 사는 젊은 부부들이 너무 부러웠어요. 어느 날 찾아와서 할머니에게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할머니, 평생을 어떻게 남편을 저렇게 존중하고 사랑하고 또 남편에게 순종하는 삶을 사셨어요? 그 비결이 뭔가요? 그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제 남편에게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그이의 사랑을 알기에 기꺼이 제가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이는 말로 표현하지 않지만 늘 저를 배려해서 저에게 좋은 자리를 내어 주었어요. 사랑도 순종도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여러분, 복종과 순종과 섬김은요, 일방적인 것이 아닙니다. 서로 하는 거예요. 서로 하는 거예요. 팀 켈러 목사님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진정한 순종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에서 비롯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복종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존 여비 사상 속에서 하는 것이 복종이 아니에요. 바울은 그것을 말하지 않았어요. 동등한 관계 속에서 어떻게 서로를 섬기고 협력할 수 있을까? 그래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수 있을까? 아내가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는 거죠. 그것은 남편을 존중하는 거예요. 남편을 대표로 인정하는 거예요. 권위를 세워주는 거죠. 비록 좀 부족해도, 마음에 안 들어도, 이쁜 짓 안 해도 남편이라는 것을 인정해주고 세워주고 존중해주고, 특별히 자녀들 앞에서 그렇게 할 때 남편들은 마음에 감동이 드는 거예요. 아, 이 내 아내가 정말 나를 사랑하는구나. 하는구나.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신의 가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가정의 평화를 위한 그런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내 된 여러분들이요, 남편 사용법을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남편 사용법, 그게 뭘까요? 한번 따라합시다. 남편을 움직이는 것은 남편을 움직이는 것은 존중이다. 믿습니까? 예, 남편을 움직이고 싶습니까? 존중하십시오. 그러면 남편이 일하게, 일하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 비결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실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니, 나는 남편이 없는데요. 좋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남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주님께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을 존중해 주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받으시기 때문에 여러분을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돌봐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서 우리의 모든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중심에 누가 있는가? 남편과 아내가 있습니다. 오늘은 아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주는 제가 남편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개봉박두 기대하십시오. <laughs> 예, 하시고 아내들은 남편을 존중하시고 예, 섬기고 돌보고 사랑하십시오. 그럴 때 남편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여러분의 가정을 잘 돌보는 그런 화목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쓰임받으시는 모든 믿음의 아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